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교육진담 수요독서에서 열심히 뛰는 책배달부 공선생입니다. 네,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 궁금합니다. 만약에 이 에피소드를 업로드가 되는 당일에 듣고 계신다면 아마 추석 연휴를 마무리하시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석 연휴 마무리를 저희 교육진담 수요독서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이번 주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읽을 책은 앞에 보시는 이 책, 숲은 고요하지 않다, 마들렌 치게라고 하는 작가의 작품입니다. 여러분의 기억 속으로 책을 배달해 드리는 2분 퀵서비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살아 숨쉽니다. 그쵸? 인간뿐이 아닙니다. 강아지와 고양이, 들판을 뛰노는 야생동물들, 거기에 식물들의 균류, 단세포에 이르기까지 이 세계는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어떻게 얘네들을 생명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혹은 살아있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떤 활동이 생명활동인가요? 이 책은 생명활동의 기본 조건을 의사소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의 의사소통은 언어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자연에서 일어나는 갖가지 물리적, 화학적 변화에 능동적으로 반응하고 대응하는 것, 그러니까 능동적으로 반응하는 것, 이 모두가 의사소통이다 라고 이 책의 저자는 주장합니다. 우리가 서로와 하는, 동물들이 동물들이랑 하는, 그리고 동물들이 식물들과 하는, 또 반대로 식물들이 동물들과 하는 이런 상호 반응도 의사소통의 일부라는 뜻이죠. 인간으로서 이들의 언어를 해석해 보려는 연구도 흥미로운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생물학과 생태학 지식을 엮어서 이 의사소통의 과정을 보여주는 책, 마들렌 치게의 숲은 고요하지 않다 입니다. 네, 이 책은 제목은 숲은 고요하지 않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 책 내용은 그 숲에서 일어나는 일을 포함해서 좀 더 넓은 의미의 이제 생태학과 생물학적인 내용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는 아마 식물 행동학, 식물 행동학? <laughs> 네, 좀 조어가 이상하긴 하지만 또는 동물 행동학을 다루는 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꼼꼼하게 이 책을 읽은 청취자 여러분을 위해 핵심을 짚어드리는 2종 보통 키워드 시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눈에 띄는 키워드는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제 이 책의 저자가 이 책의 지은이가 제일 처음 제시하는, 그 책의 제일 처음에서 제시하는 개념이기도 한데요. 퀵서비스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책의 지은이는 이제 의사소통을 정의하는 방식이 굉장히 넓습니다. 자연의 변화라고 하는 자료를 우리 그 변화에 대응해야 하는 개체에게 쓸모있는 정보로 해석해서 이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 정보가 반응이나 행동을 유발한다면 이게 다 의사소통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걸 바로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저자 지은이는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유발하는 자연의 자료에는 세 가지가 있다라고 합니다. 하나는 빛이고요. 하나는 진동이고요. 하나는 분자입니다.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형태로 표현을 해보면 빛은 색깔이고요. 진동은 소리고요. 분자는 냄새나 맛이 되겠죠. 그래서 이 책은 크게 다섯 부분으로 나뉩니다. 이 세 가지 자료들을 중심으로 어떻게 이 자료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해석이 되나를 다루는 게 첫 번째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단세포들이 이 세 가지를 이용해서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는가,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가. 세 번째 부분은 식물들이 어떻게 이 세 가지 자료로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가. 네 번째는 동물들이 어떻게 다른 개체들과 이 세 가지 자료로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인간들이 이른바 문명을 발전시키면서 만들어 놓은 도시라는 환경에서 동식물 세균들이 어떻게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하는가. 이렇게 다섯 부분으로 책이 나뉘어집니다. 네, 제가 앞에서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의사소통? 뭐 동물들이 하는 건 알겠는데 식물들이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한다? 요건 좀 낯서시죠? 근데 이 책의 저자는 굉장히 그 과정을 설득력 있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설득력 있게 보여주는 방법은 어떤 것이냐면은 굉장히 다양한 동식물들을 소개해주는 겁니다. 얘네들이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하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처음 들어보지만 신기한 이 동식물 종들이 거의 한두 페이지에 한 개씩 계속 나옵니다. 뭐 무슨 꽃은 뭐 곤충들을 어떻게 꼬시고, 뭐 그 동물들은 뭐 관계를 맺기 위해서 어떻게 하고, 뭐 어떤 호르몬들을 뭐 어떤 페로몬들을 분비를 하고, 이 페로몬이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거의 한두 페이지마다 한 개씩 계속 보여줍니다. 거의 뭐 동식물 도감 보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런 과정이 도덕적으로 꼭 온당하지만은, 그러니까 인간의 관점에서 꼭 도덕적으로 온당한 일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먹기 위해서, 먹히지 않기 위해서, 생존과 번식이라는 행동 원칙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서로를 속고 속이는, 서로가 서로를 속고 속이는 건 뭐 거의 일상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고요. 꿀 따러 온 벌레한테 이제 꽃가루를 몰래 묻혀가지고 다른 꽃 가서 수정시키게 하는 거, 뭐 이런 꽃도 뭐 굉장히 많죠. 뭐 벌이 바로 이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죠. 또 좀 섬찟한 사례들로는 제 기억에 남는 거는 이 개미의 그 신경계에 영향을 미쳐서 개미를 좀비로 <laughs> 만든 다음에 그 개미가 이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씨를 뿌리게끔 하는 버섯의 얘기가 나옵니다. <laughs> 버섯이 이렇게 한다. 진짜 살벌합니다. 그래서 그 버섯의 이름도 좀비 버섯입니다. 이쯤 되면 사실 좀 살벌하다는 생각도 들죠. 심지어 그 개미는 버섯의 씨를 딱 뿌리고 난 다음에는 머리가 터져서 죽습니다. 섬찟하죠. 자, 이런 의사소통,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이 분단위, 초단위 또는 그것보다 더 짧은 단위로 일어나는 자연은 당연히 시끄럽습니다. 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숲을 갔을 때에 절대 그것을 고요하다고 이야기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숲을 고요하다고 느끼는 건 이 바이오 커뮤니케이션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그 바이오 커뮤니케이션 중에 상당 부분을 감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 이걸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떻게 되냐면, 숲이 우리가 숲을 고요하다고 느끼는 건 그만큼 우리가 인간이라는 종이 되는 과정, 이 인간이라는 종으로 진화하는 과정에서 쓸모없는 자연의 변화는 배제하고 쓸모있는 자료들만 모아서 정보로 해석할 수 있도록 진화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이제 그 과정을 혹은 그 과정에서 우리가 또 어떤 시행착오를 겪었는가, 혹은 그 시행착오가 뭐 어떤 국면에서는 또 굉장히 의미 있게 쓰이기도 하는가, 그런 것들을 이 책에 나오는 여러 가지 굉장히 다양한 생물들의 사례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책의 내용을 간단하게 다뤄보았고요. 책을 재미있게 읽은 청취자 여러분께 더 재미있게 즐길 콘텐츠를 추천해드리는 이제 아이랑 투게더 시간으로 넘어가 보아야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 책은 따로 추천해 드릴 만한 다른 콘텐츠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서 한번 해볼 만한 거는 제가 생각하기엔 이런 것 같아요. 이 책에 나오는 그 다양한 동식물들, 그리고 그 동식물들의 보통 학명을 뒤에 같이 게재를 해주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laughs> 다양한 동식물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그 동식물들이 다 우리에게 익숙한 동식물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여러 동식물들의, 여러 생물들의 행동 양식을 이렇게 살펴보시고, 와, 얘 참 재밌게 사네 라는 생각이 드시면 이제 구글이나 네이버에다가 얘의 이름 또는 학명 같은 걸 이렇게 검색을 해보시면은 그 생물에 관한 굉장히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 책에 나오는 것과 겹치는 부분도 있을 거고요. 당연히 겹치지 않는 부분에 않는 정보도 있을 건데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일일이 확인해 보면서, 아, 세상에 이렇게 살아가는 생물도 있구나. 혹은 이제 이런 생존 전략이 생물에게 도움이 되는 일도 있구나. 뭐 요런 정보들을 하나하나 수집해 보시는 것도 좋겠고, 또 나아가서 그런 생존 전략들을 통해서 이제 우리 삶에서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정보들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요? 어쨌든 얘네들도 생존과 번식이라는 우리 삶에서도 중요한 목표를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들렌 치게의 숲은 고요하지 않다라고 하는 책 같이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읽을 책은 이디스 해밀턴이라는 작가의 고대 로마인의 생각과 힘이라는 책입니다. 고대 로마, 청취자 여러분 다 아시기에 서양 문화의 기초를 쌓았다라고 평가를 받는 역사이죠. 그리고 이 고대 로마 사회, 그 고대 로마 문화가 남긴 고전도 정말 산더미 같습니다. 물론 이걸 다 직접 읽어보면 좋겠지만, 그 고전들을, 그 문화를 다 직접 즐겨보면 좋겠지만, 또 잘 요약된 책을 한 권 이렇게 쭉 읽어보면 시간도 아끼고 지식을 늘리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도 있겠죠. 또 이런 로마의 고전을 요약해서 소개해주는 책은 뭐 시중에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 오래 살아남는 책은 거의 없죠. 이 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 살아남은 책입니다. 그래서 일종의 현대의 고전이라고 할 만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런 책을 다음 시간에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진담 수요독서 코너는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 책을 가볍게 하지만 꼼꼼하게 읽어나가는 방송입니다. 여러분의 손길에서 책장을 넘기는 소리의 숫자만큼 댓글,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 링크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